102페이지.
102페이지 보겠습니다.
5번.
2페이지에 5번요. 자, 볼게요. 지금 이게 뭐냐면 우리는 요 얘기 잠깐만 중요한 얘기입니다. 우리가 원에서 지금 사랑아.
네.
중심각이야. 중심각. 중심각에 정비례하는 두 가지 얘기해봐봐. 중심각이 정비례합니다. 정비례하는 두 가지요. 첫 번째 뭐 있어? 중심각이 정비례하는 거.
호의. 네?
아니 이건 모르고 못 풀어 <laughs> 문제를 풀었을 리가 없잖아.
네?
중심각이 정비례하는 거 두 가지가 있습니다. 뭐?
호의 길이?
네, 맞아요. 호의 길이. 호의 길이입니다. 또 두 번째.
호의 넓이.
호의 넓이는 없죠. 호는 길이니까.
아니, 그 원의 넓이.
원 넓이 아니에요. 원 넓이 일부분이 누구야? 어떤 모양이야?
원 넓이를
아니, 피자를 먹었어. 그 중에서 이렇게 잘랐어. 그럼 일부분은 어떤 모양이니?
세모.
그러니까 부채꼴이죠.
아, 부채꼴?
그래서 부채꼴 넓이입니다.
세모.
부채꼴의 넓이에요. 요 두 가지가 중심각에 비례해. 그러면 이 문제는 어떻게 가야 되냐면 중심각에 정비례하잖아.
네.
사랑아. 그러면 이렇게 잘라야 돼요. 이렇게요. 이렇게 보선을 그어야 돼요. 이렇게요. 그어야 됩니다.
네.
왜냐하면 그때 우리는 이런 걸 중심각이라고 보거든요. 중심각 이루어진 각이라서 이름이 중심각이에요. 그러면 삼각형 OBC를 보자. OBC는 무슨 삼각형?
이등변?
이등변이죠. 왜? 얘가 반지름이 반지름이니까. 그래서 얘가 20도예요. 따라서 요 각이 몇 도야 그러면?
40도.
40도죠. 외각이니까. 이렇게 얘기할 수 있습니다. 그럼 중심 40도 찾았다.
네.
그치? 그러면 요 각은 몇 도야 그러면? 140도겠죠. 자, 그럼 볼게. 호 AC 중심각이 몇 도야? 40도야.
네.
다음 호 BC 요거야. 요 중심각 몇 도야? 140도야.
네.
그러면 두 호의 길이의 비는 뭐와 같다? 두 중심각의 비와 같다. 그러면 AC 나타내는 중심각이 40도면 BC 나타내는 중심각이 몇 도야? 140도. 다시 그럼 이거는 내가 20으로 나누면 2대 7이니?
네.
그래서 B가 2대 7이 되는 거예요.
오호. 아.
그 다음에
104쪽에 15번.
104쪽에 15번 보겠습니다. 자, 색칠한 부분의 넓이는 했습니다. 지금 이게 무슨 문제 잘 읽어볼게. 그림과 같이 3cm가 반원 O를 점 A를 중심으로 30도만큼 이제 어떻게 회전식, 이게 무슨 말이냐면 내가 이렇게 생긴 반원이 있어. 반지름이 얼마인? 3이.
얘를 30도만큼 올린 거예요. 올려가지고 이렇게 새로운 반원을 만들었어요.
네.
그 말입니다. 괜찮지? 그러면 그랬을 때 색칠한 부분의 넓이는 라고 했습니다. 그러면 잠깐 봅시다. 그러면 나는 이거 무슨 말이냐면 이렇게 생각하면 돼. 자, 쌤이 그러면 봐봐. 그럼 색칠한 부분은 내가 요 말이야. 내가 이렇게 생긴 파란색 반원. 괜찮을까? 이렇게 파란색 반원이랑 검은색 이렇게 생긴 이건 부채꼴 아닙니다. 이건요. 아, 좋아. 이렇게 생긴 부채꼴이에요. 자, 이 생긴 부채꼴.
네.
자, 이 부채꼴에서 뺄 거야. 뭘 뺄 거야? 반원요. 이해가요?
네.
그러면 내가 원하는 이 색칠한 부분이 되는 거예요. 사랑아, 쌤 이해해봐봐. 쌤 설명을. 이 색칠한 부분은 내가 파란색 반원과 검은색 부채꼴에다가 요 반원을 빼면 되는 거죠.
네. 네.
그러면 생각해봐봐. 얘랑 얘랑 같잖아.
그럼 부채꼴 뭔가?
그러면 그 세모 이렇게 모양 부채꼴만 구하면 되는 거예요.
그럼 이 부채꼴 넓이가 이 색칠한 부분 넓이에요.
네.
이렇게 되는 겁니다. 그러면 이 부채꼴 넓이로 구하자. 이럽니다. 자, 그럼 부채꼴은 얘들아, 부채꼴은 원 중심을 유지했어야 돼.
네.
그럼 얘를 내가 어떻게 읽어야 되냐면, 얘를 그러면 생각해봐. 그러면 주어진 데에서 내가 얘가 중심인 거야.
네.
반지름이 얼마야? 6이죠. 에이, 이게 반지름이라 생각해야지. 이 부채꼴 입장에서 얘가 반지름인 거야.
아, 아, 아.
얘가 반지름인 거야. 그리고 중심각이 몇 도야?
3.
30도. 이렇게 읽어야 됩니다. 얘는요.
음,
이렇게요. 이렇게 읽어야 됩니다. 자, 그러면 구할게. 얘들아, 부채꼴의 넓이는 원 넓이의 일부분이다. 그럼 나는 반지름이 6인 원을 구하자.
음. 반지름이
반지름 6인 원 넓이 구할게. 그러면 6 곱하기 6 곱하기 파이요. 이게 반지름이 6인 원의 넓이입니다.
네.
네.
곱하기, 근데 난 이 중에서 몇 도에 해당되는 것만 원해?
3,
30도에 해당되는 것만 원해. 그래서 360도분의 30도라고 표현하는 겁니다.
330.
이 표현이에요. 계산하겠습니다. 그러면 나누면 이거 얼마야? 12죠.
네.
약분합니다. 2죠. 약분합니다. 3이죠. 그래서 답은 얼마다? 3파이가 되는 겁니다.
음.
여기 17번이요, 17.
자, 문제를 보겠습니다. AB의 길이가 6인 직사각형이 있는데 부채꼴 ABE 보이니?
네. 네.
이에서 색칠한 두 부분의 넓이가 같답니다. 색칠한 두 부분의 넓이가 같답니다. 그때 x의 값을 구하셨습니다. 그러면 한번 생각해 봅시다. 내가 이 색칠한 부분을 쌤이 이걸 갖다가 뭐 A라고 둘게. 이렇게.
네.
그럼 요것도 A가 되는 거야.
네.
이게 조건이야. 두 부분 넓이가 같답니다. 괜찮지?
네.
같답니다. 자, 그러면 이때 내가 내한테 질문이 이제 가로의 길이를 구하라는 뜻이거든? 그쵸? 자, 그러면 내가 이걸 어떻게 바라볼 것이냐? 내가 이렇게 해서 보선 하나 긋겠습니다. 이렇게요. 이렇게요. 이렇게 보선 한번 그어볼게요. 이렇게 긋다. 자, 그러면 한번 생각을 한번 해보자. 이 말이야. 생각을 한번 해보자. 지금 요 A라는 게 일단 같다 그랬거든? 같다 그랬다. 자, 그러면 이거 어떻게 구할 거냐면, 잘 봐. 아니요, 그냥 이거 이렇게 생각해야 돼요. 봅니다. 내가 반지름이 6인 부채꼴요. 중심각이 얼마? 90도요. 이해갈까요? 이해갈까요? 됐지? 이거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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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음에 직사각형 넓이 보겠습니다. 직사각형. 지금 세로가 지금 6이고, 6이고, 가로가 X인 요 부채꼴 한번 보겠습니다. 아, 요 직사각형이요.
네.
직사각형 한번 보겠습니다. 이렇게. 그럼 이제 지금 현재 6이고, 직각이고, 6이고, 6이고, 얘가 X 되는 거다.
네.
그럼 한번 생각을 해봐봐. 생각해봐봐. 내가 지금 무슨 말이냐면, 내가 이 부채꼴에서 내가 요만큼을 뗐어요. 됐지? 다음 이 직사각형에서 내가 이만큼을 뗐어요. 이렇게요. 그러면 요게 현재 A고 요게 A인 겁니다. 그쵸? 그쵸? 그쵸?
네.
그러면 얘들아, 이 넓이하고 이 넓이는 같겠네?
저는 음,
그치? 이게 같은 거야. 여기서.
여기까지 괜찮니? 그러면 내가 이 말이야. 이 부채꼴에서 A를 빼가지고 A를 뺐어. 또는 이 직사각형에서 A를 뺐어. 그럼 이거는 같은 값이 되어야 되는 거야. 그게 누굴까? 이 그림에서 흰색 부분이에요.
흰색.
봐봐요. 직사각형에서 뭘 뺀 거야? A를 뺀 게 흰색 부분이야. 부채꼴에서 A를 뺀 게 흰색 부분이야. 그러면 여기서 말하는 건 이 부채꼴에서 A를 뺀 요 빗금치 부분이나 직사각형에서 A를 뺀 요 빗금치 부분이나 넓이는 같아야 한다. 요 얘기입니다. 괜찮을까요?
네.
그러면 이제 이 원리만 쓰겠습니다. 자, 그러면 생각해보자. 그러면 내가 직사각형에서 A를 뺀 거나 부채꼴에서 A를 뺀 거나 같기 때문에 이 색칠한 부분은 같아야 한다.
네.
괜찮죠? 그럼 잘 보세요. 이 두 개의 색칠한 부분. 그러면 내가 여기에서 봐봐. 내가 요 A, B, C, D, E 얘를 F라 좀 잡을게. 요 점을 F를 좀 잡을게. 그럼 요 점이 현재 F입니다. F입니다. 그러면 생각해봐봐. 내가 요렇게 딱 잘랐어. 이렇게. 그러면 요 지점이 F겠죠. 이해할까요? 이렇게 잘랐어요. 그러면 요 두 개의 부채꼴 이 윗부분 있죠. 윗부분. 이해가요? 이 윗부분은 같겠죠? 똑같은 위치잖아 지금. 이해갈까?
네.
그럼 이 아랫부분도 같겠죠?
네.
아, 그래야 같을 거 아니야.
네.
이 원리야. 아, 그럼 끝난 거야. 아, 무슨 말이냐면 봐봐. 이게 무슨 말이냐면 내가 이 부채꼴 넓이 구할 수 있지?
네. 네.
맞지? 이 부채꼴 넓이 구할 수 있다. 구할 수 있다. 구할 수 있다. 그 다음에 이 직사각형 넓이 구할 수 있지?
네.
그럼 무슨 말이야? 이 부채꼴 넓이나 직사각형 넓이나.
같다.
그렇지. 에이, 생각해봐. 똑같은 게 있는데 똑같은 데서 똑같은 만큼 드러냈어. 그럼 남은 부분은 어떻게 해야 돼? 같아야지. 이 말이 꼭 그려볼게. 같은 놈에다가 똑같은 걸 더했어. 그러면 결과는 같아야지. 그 말입니다. 그래서 직사각형 넓이와 부채꼴 넓이가 같은 겁니다. 이렇게요. 그러면 이 부채꼴 넓이 구하겠습니다. 부채꼴 넓이는 지금 일단 부채꼴 넓이는 항상 원넓이 일부분이야. 자, 반지름이 6 곱하기 6 곱하기 파이가 요 반지름이 6이 원의 넓이입니다. 곱하기 360분의 90이죠. 자, 그러면 4가 됩니다. 약분하게 되면 2되고 3되죠. 다시 2 약분하면 3됩니다. 그래서 얼마? 9파이예요, 이게.
요 됩니다. 됐니? 잠깐만 봅시다.
진짜야.
그러면
내가 전 영상 다 들었어.
이 직사각형 넓이 볼게. 가로의 길이가 6이고, 세로의 길이 6이고 가로의 길이 x죠. 그럼 이게 9파이와 같아야 되는 거야. 이렇게. 그러면 x는 뭐다? 6분의 9파이겠죠. 그래서 3으로 나누면 2분의 3파이가 되는 겁니다.
오.
호라.
오.
그 다음 네, 18번 보겠습니다. 그림같이 직각삼각형 ABC를 직선 L 위의 점 C를 중심으로, 그러니까 봐봐. 이게 이 점을 중심으로 해가지고 요렇게 옮겼다는 말은 A가, 사랑아, 요렇게 옮겨져서 A- 로 가는 거야.
네.
그때 A가 움직인 거리가 지금 얘기하는 요 빨간색 호입니다. 이렇게 읽어야 돼요. 그러면 얘는 부채꼴 AC A-를 봐. 요렇게.
네.
괜찮니? 여기서 요 호의 길이가 A가 움직인 거리다. 호의 길이다. 됐니?
네.
그러면 아까 우리 했습니다. 부채꼴의 넓이와 호의 길이는 중심각에 정비례한다. 그래서 중심각 구해야 돼요. 자, 그러면 요각 구하자. 하나 요각 몇 도야?
구각 120.
네, 여기 120도입니다. 자, 그럼 이제 호의 길이 구하겠습니다. 부채꼴의 넓이는 원 넓이의 일부분이다. 호의 길이는 원둘레의 일부분이다.
네.
요 개념이야. 자, 그럼 일단 원둘레 구하겠습니다. 반지름이 얼마? 3인 원이죠. 보입니까? 그러면 원둘레는 2파이 R이지. 그래서 2파이 곱하기 반지름. 괜찮니? 이게 원둘레야. 여기에서 얼만큼? 나는 120도에 해당되는 것만큼. 이 말입니다.
네.
약분하겠습니다. 3이죠? 약분하겠습니다. 그래서 2파이가 나옵니다.
네.
또 질문하세요. 이해됐어요?
네.
그 다음에 쌍둥이 문제인데 괜찮을 거고, 어떤 거냐면 얘들아 10번 이런 게 어려워요. 무슨 말이냐면 넓이는 쉬워. 둘레가 어려워. 둘레 나오면 잘 틀린다. 둘레 푸는 거 얘기할게. 둘레는 색칠한, 이게 지금 질문이 뭐야? 색칠한 부분이 둘레죠. 너네가 색칠한 생각하고 있잖아. 테두리를 그려봐봐. 요거. 맞지? 요거. 테두리를 그려. 테두리를. 내가 요렇게. 요렇게. 우리 어릴 때 색칠할 때 이렇게 테두리 그렸잖아. 그러면 요렇게 같이 이 모양의 둘레 길이다. 괜찮니? 그러면 빨간색 봐봐. 빨간색 저 두 개 합치면 뭐가 돼? 원이지.
파란색 두 개 합치면 원이야. 이해가?
네.
빨간색 두 개 합치도 원이고 파란색 두 개 합쳐도 원이야. 자, 그러면 빨간색 두 개 보겠습니다. 지금요. 지금 AB와 BC와 CD 같기 때문에 3등분 했습니다. 그래서 요 길이가 6이에요.
아, AD가 18cm구나.
6이고 6이에요. 이렇게.
네.
그러면 빨간색 원 구하겠습니다. 자, 빨간색 원둘레입니다. 원둘레다, 원둘레.
네.
원둘레다. 그러면 반지름이 얼마야?
3.
3이죠. 그러면 얘는요, 2파이 곱하기 3. 끝이에요. 그래서 6파이예요, 이거. 파란색 하겠습니다. 그러니까 쌤 얘가 빨간색 원둘레와 파란색 원둘레를 더하면 돼요.
네.
그러면 파란색 원 하겠습니다. 그러면 얘는 반지름이 얼마야? 파란색 원이야. 파란색 원이야. 에이, 이게 아니죠.
1, 3, 3.
파란색 원은 이게 지름이죠. 에이, 이게 파란색이잖아.
네.
그럼 이게 이 지름이잖아. 그럼 반지름이 얼마야?
6.
6으로 잡아야죠. 그러면 2파이 곱하기 6요. 그래서 얼마? 12파이예요. 더해 18파이.
오.
지금 그거. 안 돼, 이거.
그 다음 뒤에 어떤 거?
뒤에 저거 아니, 그 뭐지, 108쪽에
네, 108쪽에
그 문제요.
네.
위에 이거 풀었습니까?
아니요.
아, 왜 이렇게 풀었어요, 저희?
아니, 풀어야죠. 내가 풀거나, 내가 분명히 얘기했을 때 이거 위에 풀고 밑에 거 풀라고 얘기를 했을 텐데. 위에 거 풀어야 아래 거 풀지.
음,
위에 거 풀어야죠. 요걸요.
네.
그래야 아래 거 풀죠.
네.
그러면 사랑아, 물어봐. 너네 이런 넓이, 저런 넓이, 그러니까 이 조금 이상하게 생긴 이런 도형의 넓이, 이거 구할 수 있으면 괜찮습니까?
14번은 구할 수 있을 것 같고요.
앞에 거 보면서 하면 괜찮을 것 같은데.
16번은요?
16번.
어려워요.
봐봐. 16번은 이거 할 줄 알아야 돼. 무슨 말이냐면 지금 이렇게 되는데 내가 이렇게 보선 하나 그어볼게. 이 나뭇잎 모양 이렇게 자를게요. 그러면 이 두 개가 넓이가 같겠지?
네.
이렇게 같겠지? 네, 풀게요. 딱 그렇다. 그러면 요 두 개가 똑같겠지?
네.
그러니까 자세히 봐봐. 그러면 내가 다시 이렇게 이거 아니 이거 풀 잘라야 돼요. 선생님 그래서 가르치는 겁니다. 이렇게 한번 딱 잘라볼게요. 이렇게.
괜찮니? 이렇게 잘라볼게요. 잘 보세요. 요렇게 생긴 놈을 여기 들어가면 딱 맞습니다. 이렇게요.
아, 붙일 수 있구나.
아,
요 놈을 잘라서 여기에 넣으면 딱 맞아요. 결국에는 이 말은요, 이 색칠한 부분은요, 색칠한 부분은 내가 요렇게 해서 요렇게 삼각형 만들어. 됐니?
네.
이 삼각형에서 얘의 넓이와 같은 겁니다. 요 넓이에요.
오.
그럼 얘는 무슨 삼각형일까? 직각 이등변입니다. 왜냐면 요거 직각이죠.
네.
요거 4죠. 왜? 부채꼴이니까. 그래서 직각 이등변 삼각형의 넓이가 지금 색칠한 부분의 넓이가 됩니다.
오.
네, 이런 걸 알고 있어야 됩니다.
그냥 그럼, 아.
8 아니야.
8, 맞아.
그렇게 하면 되고 나머지는 특별한 거는 그 다음에 없는 것 같아요. 그 다음에 막 특별하게 꼭 알아야 되고 그러진 않은 것 같아요. 제가 보니까.
네.
그 다음에
이제 앞에 거 문제 풀고 풀면서 쓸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쌤, 요거 설명한 다음에 요거 쌤 설명할게요. 자, 갑니다. 오늘 뭐냐면은 109페이지입니다. 190페이지 보겠습니다.
아, 이런. <laughs>
이 직사각형이지.
네.
A하고 B로 쪼갤게.
네.
AB 돼서 몇 도야?
90도.
맞죠?
네.
그러면 세웠어. 그럼 얘가 A 되고 얘가 B 되지 않니?
네.
따라서 90도예요.
아.
A 더하기 B가 90도라면서.
아, 오.
됐지?
좀 지렸다. <laughs> 왜?
다음 녹색 보겠습니다. 녹색요. 녹색 보겠습니다. 녹색은 어떻게 했냐면 녹색은 이렇게 잡아야 됩니다. 녹색은요, 이렇게 생긴 부채꼴의 호예요. 맞죠? 이렇게 잡아야죠. 왜? 그래야만 중심각이 나오니까. 그럼 얘가 90도죠. 왜 되는 겁니다. 자, 그럼 반지름만 구해보자. 자, 빨간색 길이 얼마야? 6이죠? 보이죠? 6이요. 6이란 거 보이죠?
네.
파란색은 얼마야? 10이잖아.
10.
줬잖아. 대각선이잖아. <laughs> 그러면 녹색은 얼마야?
8.
8이 되겠죠. 그러면 각각의 이제 호의 길이를 구하면 되는 겁니다. 빨간색 계산하겠습니다. 호의 길이는 뭐의 일부분이다? 원둘레의 일부분이다.
원둘레.
부채꼴은 뭐의 일부분이다? 원 넓이의 일부분이다. 자, 그럼 얘는 원둘레 2파이 곱하기 6에 얘들 어차피 360분의 90일 거 아니야.
네.
아, 원래대로 하면 쌤 이것도 가르쳐줄게. 얘들아, 원래는 360도분의 90도라고 해야 돼요. 그쵸?
네.
근데 얘들아, 단위는 연산이 가능합니다. 분모도 도가 있고 분자도 도가 있죠.
아니.
그래서 약분이 되는 거예요. 이렇게. 그래서 너네가 넓이가 2cm 곱하기 3cm 하니까 6제곱cm가 되는 거예요.
6cm.
연산이 가능해서 있습니다. 그래서 단위는 연산이 가능해서 그래요.
알겠지? 그런 거다. 자, 그래서 어차피 360분의 90 할 거잖아. 그치? 그러면 4분의 1이에요. 괜찮니?
네.
그럼 파란색 갈게. 반지름 10이니까 2파이 곱하기 10 곱하기 4분의 1이겠죠.
네.
녹색 가겠습니다. 2파이 곱하기 8 곱하기 4분의 1이겠죠.
네.
이거 되는 겁니다. 자, 그러면 계산하면 2니까 3파이, 파란색을 계산하게 되면 지금 5대 9니까 5파이, 녹색 계산하겠습니다. 그러면 얘는 4파이? 맞니?
네.
더하면 돼요. 그래서 얼마? 12파이.
음.
이게 이 문제다. 자, 그 다음에 요거 하겠습니다. 이게 넓이는 편하다니까. 둘레가 어렵다니까요. 넓이는 편해요. 둘레가 어려워요. 둘레가 항상.
어? 근데 둘레보다 넓이의 점수가 좀 더 낫냐?
그런 걸 너가 어떻게 알아?
아, 적혀 있잖아.
이렇게 자세하게 알아.
아니 그래서 아, 세 비트 구하기 춤추게.
어?
춤추게.
좀 쳐야지.
자, 봅시다. 먼저 둘레 길이요. 둘레 길이는 꼭 기억해. 뭐 한다고? 테두리를 그려. 테두리를요. 자, 그립니다. 테두리 그렸다. 테두리 그리세요. 네, 그렸다. 테두리 그리십시오. 이렇게요. 이렇게 테두리를 그려야 됩니다. 그래야만 내가 이거 실수를 안 해요. 자, 그러면 먼저 파란색 보겠습니다. 파란색은요, 반지름 길이가 2인 반원입니다. 그치? 그러면 2파이 곱하기 반지름 2지 곱하기 360분의 180이겠지. 반원이니까.
네.
그래서 2분의 1입니다. 다음 빨간색입니다. 반지름이 4지. 그럼 2파이 곱하기 4 곱하기 2분의 1. 괜찮니? 검은색입니다. 그러면 2파이 곱하기 반지름이 얼마야?
6.
6입니다. 2분의 1. 그래서 각각을 구해서 어떻게 더하면 됩니다. 괜찮니?
네. 이게 방금 구한 게 둘레 맞?
자, 다음 둘레예요. 둘레. 넓이 구하겠습니다.
자, 넓이는요, 이렇게 생각하면 됩니다. 내가 먼저 이 빨간색 부분은 큰 반원에서, 즉 반지름이 지금 얼마인 6인 반원에서 반지름 길이가 얼마인 4인 반원을 빼면 되죠.
예.
그러면 빨간색 부분이 나옵니다. 파란색 부분은 그냥 반원이에요. 반지름 길이가 2인 반원입니다. 이렇게 계산하면 돼요. 괜찮을까?
네.
네.
자, 그럼 반지름 6인 반원의 넓이가, 이제 넓이입니다. 반원. 그러면 반지름이 6이니까 지금 6 곱하기 6 곱하기 파이 곱하기 2분의 1. 괜찮니?
네.
네.
빼기 반지름 4인 반원입니다. 4 곱하기 4 곱하기 파이 곱하기 2분의 1. 그러면 18파이에서 빼기 8파이입니다. 그래서 얼마? 10파이예요. 파란색은 반지름 2인 반원입니다. 2 곱하기 2 곱하기 파이 곱하기 반원. 그래서 얼마? 2파이예요.
저건 더해야죠.
그렇죠. 그럼 얘는 빨간색 부분과 파란색 부분을 더하면 되죠. 그래서 12파이 되겠네요.
어?
이게 둘레와 넓이입니다.
아하, 아하.
다음 요거 보겠습니다. 그림과 같이 밑면의 반지름 길이가 2인 원기둥 모양의 콜라캔 4개를 A, B 두 방법으로 묶으려고 한다. 끈의 길이가 최소가 되도록 묶을 때 어느 쪽의 끈이 얼만큼 더 필요한지 구하고 그 과정을 서술할 수 있습니다. 자, 그러면 방법 A로 이 둘레의 길이를 구할 것입니다. 그럼 잘 봐. 이거 이렇게 하는 거야. 지금 반지름이 2니까 얘들아, 요 길이가 얼마야?
12.
10이죠. 됐지? 그럼 둘레니까 봐봐. 요거랑 이렇게 둘레야. 얘랑 합치면 뭐가 되는 거야? 원이에요.
1.
원. 원이에요, 이게. 그러면 길이 이렇게 계산하면 되네. 12 더하기 12. 아래 위에서 두 개 있겠지. 괜찮지? 반지 길이가 얼마인, 빨간색의 반지 길이가 얼마인 원이야? 2인 원이에요. 2인 원의 둘레예요. 그래서 2파이 r 요겁니다. 그래서 얘는 24 더하기 4파이라고 표현할 수 있어요. 방법 2입니다.
네.
봐봐. 요 길이가 얼마야?
4.
4. 요 길이 4.
왜 저래?
요 길이 4. 요 길이 4.
4요.
이거 할 때, 이거 어떤 기준으로 이렇게 나오냐면, 원 중심으로 이렇게 자른 겁니다.
네.
됐죠? 그러면 이 부분은 이제 호라고 잡아줘야 돼요. 그래서 직선 길이 못 들어오는 거예요. 됐니? 그러면 파란 게 지금 4가 몇 개 있어? 4개 있죠.
4개. 16?
맞지? 더하기 얘들아, 빨간색은 이 빨간색 4개 합쳐봐봐. 뭐 돼?
원.
원이죠. 그래서 얘는 똑같이 2파이 곱하기 2가 된 겁니다. 그럼 얘는 16 플러스 4파이예요. 괜찮나? 그래서 방법 B로 하는 게 더 작게 뭐냐면 이게 끈이 소비가 되는 겁니다. 그럼 얼마큼 차이나? 8만큼, 8cm만큼 차이 나는 겁니다. 얘는 24 더하기 4파이, 얘는 16 더하기 4파이니까. 그래서 이렇게 계산하는 거다. 그래서 요거 호를 갖다가 원둘리가 호라고 생각해야 됩니다.
아니, 그런 거 아니라고.
자, 지금 일단 어디까지냐면 앞에 못 푼 거, 틀린 거까지 해가지고 지금 일단은 111페이지까지 푸세요.
몇 시?
네.
111?
그리고 잠깐만 숙제 쌤이 내줄게요. 숙제 어디까지냐면
네.
기다려.
금요일입니다.
그냥 또 해야 돼.
금요일이죠. 네, 학교 안 가죠?
예?
아니, 학원 가죠, 학원.
네, 학교를 안 가지 않습니까?
학원 가죠.
네, 학원은 가죠. 당연하죠. 학원은 가죠.
으악.
아, 그냥 끝내와요?
안 돼, 그건 안 돼. 으악.
119페이지까지.
<laughs> 거의 끝내라는 말인데.
끝내란 말이야? 아니야.
네, 119. 마지막은 쌤이랑 같이 보겠습니다.
뭐야, 다 끝내란 말 아니지, 방금.
내 생각엔 김나영 100% 안 볼 것 같은데.
119페이지까지.
뭐 안 볼 것 같다고?
영상 안 볼 것 같은데.